자, 하나님 말씀 보시죠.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국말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 제이 년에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유다 왕이 되었다. 그는 스물다섯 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스물아홉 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호앗다는 예루살렘 태생이다. 아마샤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기는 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만큼은 <coughs> 그리하여 산당은 제거되지 않은 채로 백성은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을 하고 있었다. 확고하게 장악한 다음에 아마샤는 부왕을 살해한 신하들을 처형하였다. 그러나 그는 처형한 신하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다. 그것은 모세의 율법서에 기록된 말씀을 따른 것이다. 거기에는 아버지가 자녀 대신에 처형되어서도 안 되고 또 자녀가 아버지 대신에 처형되어서도 안 된다. 오직 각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따라 처형되어야 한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다. 아마샤는 소금 계곡에서 에돔 사람 만 명을 쳐 죽이고 또 셀라를 쳐서 점령한 다음에 그 이름을 욕드엘이라고 하였는데 오늘까지 그렇게 불리고 있다. 그때에 아마샤가 예후의 손자요 여호아스의 아들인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에게 전령을 보내어 서로 직접 만나 힘을 겨루어 보자고 제안하였다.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은 유다의 아마샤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화답하였다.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레바논의 백향목에게 전갈을 보내어 백향목의 딸을 며느리로 달라고 청혼하는 것을 보고 레바논의 들짐승이 지나가다 그 가시나무를 짓밟은 일이 있다. 네가 에돔을 쳐서 이기더니 너무 오만해진 것 같다. 차라리 왕궁에나 머물면서 네가 누리는 영화를 만족하게 여겨라. 어찌하여 너는 너 자신과 유다를 함께 멸망시킬 화근을 스스로 불러들이느냐.
그러나 아마샤가 끝내 듣지 않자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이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를 맞아 유다의 영토인 벧세메스에서 대치하였다. 그러나 유다 군대는 이스라엘 군대에게 패하여 뿔뿔이 흩어져 각자 자기의 집으로 도망하였다. 여호아스 왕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요 요아스의 아들인 유다의 아마샤 왕을 사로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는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에 이르기까지 사백 절을 허물어 버렸다. 그는 또 주님의 성전과 왕궁의 보물창고에 있는 금과 은과 모든 그릇을 약탈하고 사람까지 볼모로 잡아서 사마리아로 돌아갔다. 여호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누린 권세와 그가 유다의 아마샤 왕과 싸운 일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여호아스가 죽으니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안장하였고 그의 아들 여로보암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멘. 자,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과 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특별한 순간이 있으면 한번 좀 나눠보시죠. 옆에 누가 없으면 혼자 생각하셔도 돼요.
네, 여기까지. 네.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아마샤에 대해서 배울 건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아마샤에 대한 세 가지 특징을 이야기해줘요. 아마샤는 조아스의 아들로서 남유다의 왕이었다. 두 번째로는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다. 세 번째로는 어, 잘한 일도 있지만 어, 다윗만큼 잘하지는 못했다. 하지만 그의 아빠 조아스만큼은 잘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high place, 산당이라는 게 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원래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에게 예배드렸던 장소, 한국말로는 한국 성경은 산당이라고 이야기하고 영어는 이제 high place, 산 높은 곳에 있어서 high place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을 없애지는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열왕기서를 기록한 저자는 이 아마샤 왕을 평가하면서 어, 괜찮은 왕인데 완벽한 왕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마샤 왕을 향한 평가를 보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죠. 조금만 더 잘했으면 어, 조-, 더 좋은 왕이 될 수 있었을 텐데 그가 그 무언가를 놓쳤기 때문에 아, 그냥 괜찮은 왕 정도로 남은 거에 대해서 우리는 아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의 인생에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어, 배우면 또 우리의 인생에 조금 더 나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채워야 될 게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이 아마샤 왕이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다고 했는데 이십구 년 동안 다스렸으면 많은 일들이 일어났겠죠. 그런데 그 일 중에 오늘 이 열왕기 저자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것, 특별히 기억 남는 것 세 가지를 기록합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가 무엇인지 보면 첫 번째로는 아마샤가 아버지 요아스가 죽은 다음에 왕이 되었는데 그 왕으로서 아버지를 복수하는, 아버지와 아버지를 죽인 그 신하들에게 복수하는 그 일을 하였는데 그때 그 일을 할 때에 그가 하나님의 법의 바운더리를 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십이 장 이십 절 한번 보면 제가 한국어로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이 아마샤의 아버지인 요아스가 죽게 된 얘기거든요.
요아스의 신하들이 역모를 꾸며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 밀로의 궁에서 요아스를 살해하였다. 그를 살해한 신하는 시므앗의 아들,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였다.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었다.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자 이제 이 왕이 된 아마샤가 자신이 왕으로서 가지고 있는 왕권이 안정이 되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오 절에 보면 왕권을 확고하게 한 다음에 이 왕으로서의 권위가 확실시 된 이후에 이 아버지를 살해한 저 두 명을 복수했다, 죽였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그때 이 아마샤가 가졌던 태도가 하나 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육 절에 나오는 겁니다. 말씀은 뭐라 그러냐면 그가 복수를 하기는 하였는데 그 복수를 한 신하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신하는 죽이지 않았다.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의 율법서에 기록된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모세의 율법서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자녀가 <coughs> 잘못했다고 해서 자녀 대신에 아버지가 죽어서도 안 되고, 아버지가 잘못했다고 해서 그 아버지 대신에 자녀가 죽어서도 안 된다. 각자 <coughs> 자기가 잘못한 걸 가지고 처벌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마샤가 어, 그 말씀을 잘 지킨 거예요. 사실 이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여러분들이 성경을 깊게 보지 않으면 잘 모르는데 어, 이 일은 어, 오늘 성경에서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모세의 율법서에 기록된 말씀을 따른 것이다 라는 이 표현이 아마샤 전에는 한 번도 안 나와요. 다윗 왕이 죽을 때에 솔로몬에게 너는 모세의 율법을 잘 지켜야 돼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실 거야. 그런데 이 아마샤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도 어떠한 왕에게도 이 열왕기 저자가 그 왕은 모세의 율법을 따랐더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처음으로 아마샤에게 아마샤가 모세의 율법을 따랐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그 말은 이 열왕기 저자가 지금 이 아마샤를 엄청나게 칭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마샤가 복수는 하였지만 그 복수한 신하의 아들들을 죽이지 않은 것은 오늘 이 열왕기 저자가 굉장히 잘한 일이다. 그가 굉장히 좋은 신앙을 가진 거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잘 지킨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아마샤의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coughs> 이 아마샤가 이 에돔과의 전쟁에서 이긴 거예요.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한국말로 같이 한번 좀 읽어봅시다. 시작. 아마샤는 아멘. 자, 두 번째로는 이 아마샤가 에돔과 싸워서 이겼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본문에서는 이 일이 잘한 건지 잘 못한 건지 아니면 하나님의 도움이 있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열왕기서를 전체를 읽어보면 열왕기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는 항상 하나님이랑 <clears throat> 친밀했을 때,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질 때에는 항상 하나님께 불순종했을 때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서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 여호수아서는 하나님이 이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올 때에 이 하나님이 직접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이 하나님이 직접 아이성을 무너뜨리셔서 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물로 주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어, 직접 전쟁에서 얻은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돈으로 산 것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직접 선물로 주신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항상 전쟁에 승리했고요. 하나님을 잘 믿지 않으면 항상 전쟁에서 졌어요. 그 말은 지금 이 칠 절에 나오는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더라, 이 사람 만 명을 쳐 죽였더라 라는 이 말은 아마샤가 하나님의 뜻대로 전쟁했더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아마샤에 대한 세 가지 이야기 중에 두 가지는 지금 이 열왕기 저자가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아마샤는 신앙도 좋았고 하나님이 칭찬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축복에 의해서 에돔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였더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coughs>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어, 그때에 아마샤는 어떻게 반응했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면 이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의 아마샤가라고 이야기해요. 그때의 아마샤가. 여러분 그때가 어느 때예요? 지금 아마샤가 승리하고 있을 때. 지금 아마샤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잘 지키고 있을 때, 아마샤가 좋은 왕으로 되고 있을 때, 그때에 아마샤가 이제 세 번째 행동을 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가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신앙도 좋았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전쟁에서도 승리했던 그 아마샤가 그때에 무엇을 했었어야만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때 무엇을 했었어야 했을까요?
집도 잘 살고 좋은 직업도 얻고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직장도 얻고 좋은 대학교도 졸업했을 그때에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오늘 아마샤는 그때에 무엇을 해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때에 아마샤가 전쟁을 일으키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그때에 아마샤가 전쟁을 일으키더라. 우리가 지난주에 봤던 지도를 보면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이 남쪽 나라 유다보다 더 커요. 인구도 더 많고요. 그 다음에 돈도 많고요. 힘도 더 셉니다. 그러면 남쪽 나라 유다의 왕이 굳이 전쟁을 일으킬 필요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뜻대로 있다가 그냥 자기 나라를 잘 보호하는 게 좋은 남쪽 나라 왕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남한과 북한이 이렇게 전쟁 중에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전쟁을 하고 있진 않지만 전쟁의 상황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좋은 남한의 대통령은 누구예요? 이 남한이 전쟁을 일으키지 않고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상황에서 국민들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왕이 좋은, 아, 조, 대통령이 좋은 대통령이죠. 괜히 북한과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군인들이 죽게 만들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만드는 그런 대통령은 분명 좋은 대통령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아마샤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면 굳이 전쟁을 안 해도 되는 상황에서 뭐 했다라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샤가 전쟁을 일으키면서 팔 절에서 뭐라 그러냐면 서로 직접 만나 힘을 겨루어 보자라고 이야기해요. 아무 전쟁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북쪽 나라 이스라엘이 쳐들어온 것도 아니고 지금 우리를 방어해야 되는 상황도 아니고 그저 지금 누가 더 힘이 센지 한번 겨루어 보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coughs> 그렇다면 지금 아마샤가 하는 행동은 뭡니까? 그가 불필요한 전쟁을 어떤 이유 때문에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어떤 거냐면 바로 교만이에요. 교만. 지금 하나님이 이, <laughs> 이 아마샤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이 아마샤가 하나님을 잘 믿었어요. 그래서 좋은 삶을 살고 있어요. 좋은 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때에 아마샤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였어요? 하나님의 은혜였겠죠. 그런데 그때의 아마샤는 뭘 기억해요? 자기의 능력을 기억해요. 아, 내가 이렇게 잘나서 이만큼 온 거구나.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만큼 온 거구나. 그러니 내가 한 발짝만 더 나가면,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내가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나는 더 앞으로 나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아마샤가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는 겁니까? 괜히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전쟁의 시비를 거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이 아마샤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다윗과 비교될 만큼 어, 괜찮은 왕으로 어, 등장하는 그런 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마샤가 뭘 느꼈냐면 조금만 더 하면 아, 나도 다윗처럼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칠 절에 나오는 에돔, 에돔 사람 만 명을 죽였더라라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다윗이 왕으로 있었을 때에 에돔과 전쟁을 해서 승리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아마샤가 에돔과 전쟁에서 이겼을 때 누구를 기억해요? 다윗을 기억해요. 그러면서 아마샤에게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와, 당신 진짜 대단한 왕입니다. 다윗이 했던 거를 당신도 하네요. 그런데 당신이 한 발자국만 더 하면, 조금만 더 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이길 수만 있다라면, 북왕국 이스라엘의 영토를 가져올 수만 있다라면, 다윗은 이 한 나라에서 통치했는데 다윗이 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당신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가서 이길 수만 있다라면 당신은 다윗처럼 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샤가 뭐가 생겨요? 욕심이 생기는 거죠. 욕심이. 아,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조금만 더 가면 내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조금만 더 가면, 조금만 연봉이 더 올라가면, 조금만 더 좋은 잡을 얻으면, 조금만 더 큰 집을 사면, 조금만 더 좋은 자동차를 사면 뭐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좋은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 거다라는 욕심이 아마샤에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에, 즉 아마샤가 안정적이었을 때, 아마샤가 잘 나갔을 때, 아마샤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있을 때 아마샤가 뭐 하는 거예요? 한 발짝 더 나아가기 위해서 무리하게 애쓰는 거예요. 여러분, 팔 절에 나오는 그때에 하나님이 아마샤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은 아마 위를 보기를 원하셨을 것 같아요. 이 아마샤를 축복해 주는 하나님, 이 아마샤를 인정해 주신 하나님, 이 아마샤를 도와주는 하나님을 하나님은 보기를 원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아마샤는 이 위를 보지 않고 어디를 봐요? 앞을 봐요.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축복을 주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렇게 좋은 환경을 주셨는지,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좋은 잡과 좋은 어, 일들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돌아보지 않고, 아, 내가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성공할 수 있는데, 아, 내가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인정받을 수 있는데 라는 그 마음이 아마샤 안에 계속 <clears throat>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그것을 가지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상황을 한번 좀 생각해 보죠. 여러분들의 환경을 좀 생각해 보죠.
호주에 이민을 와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은 그 누구보다 어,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 속에서, 또 좋은 상황 속에서 어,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자기를 볼 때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겠지만, 적어도 저희가 두 주 전에 갔다 온 캄보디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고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이 그때에 해야 되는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왜 이 캄보디아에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들보다 더 잘못한 거 없잖아요. 거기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여러분들보다 더 나쁜 거 아니잖아요. 뭐 하나님한테 더 큰 죄를 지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누구는 왜 거기서 그렇게 가난함과 고아, 엄마 아빠가 없는 상황에서 태어나야 됐고, 누구는 이렇게 여러분들처럼 호주에서 자라고 태어나서 안정되게 먹고 싶은 건 먹고 좋은 교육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무엇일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안정될 때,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를 갔을 때, 여러분들이 좋은 직장을 갔을 때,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집을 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뭐예요? 하늘을 보는 거죠. 하늘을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것을 주셨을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렇게 좋은 환경을 주셨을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교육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돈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를 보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이 아마샤가 그것을 기억했다라면 처음에 아마샤가 하지 않았던 행동, 산당을 없애는 그것을 분명히 없앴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산당을 없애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힘을 주신 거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 산당을 없애라고 이렇게 왕으로 세워주신 거구나. 그러니 나는 내가 해야 되는 것은 이 산당을 없애는 거구나라는 그 사명을 기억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의 아마샤는 무엇을 기억합니까? 어떻게 하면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발짝 더 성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성공의 삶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를 생각한 거예요. 나도 빨리 다윗처럼 돼야 되는데, 나도 빨리 다윗처럼 인정받아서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를 보내고 수고했다라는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라는 그 욕심이 바로 아마샤에게 무리하게 북왕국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켜서 그에게 전쟁에서 지게 만드는 그러한 일을 일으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축복을 누리고 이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달란트와 수많은 능력과 수많은 재능과 좋은 직장과 좋은 환경을 주신 그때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게 뭐예요? 하늘을 바라보라 라는 거예요. 물론 이민사회에서 살아나고 자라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을 저도 잘 이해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정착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키우느라고 고생하셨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한 발짝 더 나아가서 더 좋은 사람으로 더 많은 돈을 벌면서 더 안정된 자리에서 부모님들이 힘들게 이민 오신 그것들을 기쁘게 만들도록, 그 수고가 헛되지 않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를 악물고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이 아마샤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사람들에게 그렇게 칭찬받으려고 갔을 때 결국 전쟁에서 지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줘요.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박수 쳐주는 것, 와 여러분들 대단하다라고, 이민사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대단한 포지션에 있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하늘을 봤을 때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시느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평가하시냐라는 거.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왔던 아마샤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 그 아버지 <laughs> 요아스만큼의 일은 했지만 다윗만큼 완전하지 못했다, 산당을 없애지는 못했다라는 그 하나님의 평가가 더 중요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욕심이 좀 나긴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한 발짝 더 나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아왔고 열심히 살아왔고 이를 악물고 살아왔지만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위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위를 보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보여요. 위를 보면 하나님이 이것을 나에게 왜 주셨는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그 축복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축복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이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이 왕이 된 아마샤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의 율법도 잘 지켰어요.
유다보다 힘이 센 이 에돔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했습니다. 그러자 그의 힘은 강해졌고요. 그는 다윗과 같은 왕으로 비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때 아마샤는 생각해요. 아, 내가 한 발짝만 더 나가면, 조금만 더 앞으로 나가면, 조금만 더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면, 조금만 더 완전한 모습을 보여주면 더 좋은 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샤가 하나님의 속도보다 더 빠른 속도로 나아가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을 일으키죠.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주신 축복은 우리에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주신 게 아니라 위를 보라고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축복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 성공하라라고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위를 보고 그 위에서 주시는 분의 사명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그때에 우리가 안정될 때, 우리가 축복받았을 때, 우리가 잘 살아갔을 때, 우리가 인정받는 사람, 삶을 살아갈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위를 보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언제나 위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죠.